호준아, 아이스크림 원래 다 녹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엄마 하나 더 줄게, 울지 마. 엄마 하나 더 줄게, 울지 마. 아이스크림 원래 녹는 거야. 이렇게. <laughs> 호준아, 그게 아이스크림이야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 음? 호준이 아이스크림 봤지? 혀로 그렇게 하니까 녹지? 아이스크림이 막 녹는다. 아이스크림 차갑지? <laughs> 호준아, 맛있어, 아이스크림? 호준아, 아이스크림 맛있어? 아이스크림 맛있어? 음, 막 녹지? 엄마 닦아줄게. 호준아, 아이스크림 원래 다 녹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엄마 하나 더 줄게, 울지 마. 엄마 하나 더 줄게, 울지 마. 아이스크림 원래 녹는 거야. 이렇게. 엄마가 음, 녹기 전에 얼른 먹어야 돼. 음, 음.